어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그 건축가고요. 오늘 사례 중심으로 간단히 어, 저희 작업을 소개하겠습니다. 어, 건축가 중에 이렇게 사회 참여형도 있고 약간 은둔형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은둔형이에요. 예, 저희 사무실 그 로, 이 심볼이 달팽이인데 껍질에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천천히 가는 사무실이에요. 어, 우선은 그, 어, 아까 이상봉 그 디자이너가 있었는데 어렸을 적에 그 어머니들이 옷 만들 때 보면, 그러니까 뭐 그 버선 같은 거 만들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나라 옷은 평면 디자인이죠. 그러니까 그 서양 옷은 그 이 마네킹에다가 입혀갖고 가공을 하는데 우리는 평면 재단이잖아요. 어, 그거를 좀 착안을 해서 이거 종이 하나에다가 선을 그어서 꺾으면은 삼 차원 곡선이 돼요. 그래서 우리나라 평면 재단을 입체화시키면 어떻게 될까? 그렇게 해갖고 만든 게 이 버스 정류장이에요. 그래서 이 길이는 이 길이 플러스 이 길이인데 엄마 어렸을 적에 만들던 그 버선 보고 생각을 해봤어요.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했던 것은 결과적으로 형태를 만들지만 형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게 뒤에 풍경이 보이는 그런 하나의 그 이 땅의 경관의 연속성 이런 것들이 건축에서도 여전히 중요할 거라는 생각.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모든 형태들이 디테일을 통해서 나오는데 어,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그 빔 벤더스의 베를린 천사의 시에서 그 천사가 땅에 떨어져 갖고 하는 첫 행동 중에 하나가 물론 땅에 떨어지니까 머리가 아프겠지만 그 다음에는 커피 마시는 장면이에요. 커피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꼭 필요한 건 아니죠. 근데 절실할 때가 있잖아요. 디테일이라는 것은 아마도 절실함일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게 뭐 우리나라 그 일반적인 디테일들인데 어, 우리나라 디테일들은 사물의 경계가 굉장히 명료하지가 않아요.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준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달을 보면은 달이 동그란 것이 아니라 둥근 거잖아요. 사실은 그 경계가 굉장히 불명료한 거죠. 어떻게 보면은 모든 사물들이 불명료할 거고, 그래서 우리나라 건축의 디테일들은 정확한 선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그 경계가 엷은 경계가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재료와 재료와 재료의 만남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아마도 우리는 그러한 경계들에 대해서 굉장히 철학적인 깊이를 가지고 있었을 것 같다. 예를 들어서 어, 이건 뭐 제 작업인데 천, 철이고 유리고 돌인데 여러분 철과 유리와 돌이 같은 엄마죠. 땅의 바위에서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 같은 엄마들에서 나온 이 재료들이 근본적으로 어떻게 만나야 될 건가의 문제, 이 경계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건축의 과제가 될 거고 우리나라 건축 디테일을 만드는데 철학적인 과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돌과 철과 유리가 이 만나는 이 접합부들, 이런 접합부들이 사실은 단순히 디자인으로 만난 것이 아니라 재료가 가지고 있는 감성의 철학으로 만나기 때문에 한국의 미학이 만들어내야 되는 디테일이 가야 되는 방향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재료와 재료의 결구의 방식들. 사실은 그 우리나라가 그 이 어떻게 보면은 영조 정조 시대 때 만들어졌던 그 미학의 가치들을 보면은 이 결구 방식이 굉장히 섬세하진 않지만 미학적으로 어 사실은 그 사람의 마음이나 솜씨가 스며들어 있어요. 보면은 여기 그 넘어가네요. 그래서 뭐 이런 그 결구 방식들 이게 굉장히 중요할 거고, 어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굉장히 간단한 이런 돌 위에 이 나름대로의 이 철, 나무 이런 것들의 그 잘 결구된 이 방식을 통해서 한국의 미학이라는 것이 뭔가 이렇게 근접될 수 있겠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공간으로 들어갈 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간단한 그 이 바닥, 그다음에 뭐 이런 밝은 공간, 뭐 이런 전체적인 느낌들이 한국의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에요. 제가 사실은 한옥 전문가는 아닌데 한옥 전문가로 이렇게, 이렇게 뭐 인터넷 치면 나오는데, 그래서 제가 매스컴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, 이 년, 이 년 동안 저는 사실은 <clears throat> 어, 팔십, 구십육 년, 칠 년도인가 한 이 년 동안 여행 다니고 논 적이 있었어요. 건축하다가 말고. 어, 그래갖고 이제 다시 서울로 돌아와갖고 이제 책이나 한권 써보자 하고 한옥에다 사무실을 냈는데 뭐 갑자기 한옥 전문가가 돼버렸어요. 그건 아니고 어쨌든 <clears throat> 지금 그 이게 그 제가 만들었던 사무실인데, 어, 한옥은 사실은 이 복도가 없죠. 복도가 없고 굉장히 독특한 유니크한 공간이고, 어쨌든 사무실로 이 공간이 쓰여졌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 그 본의 아니게 한옥 전문가가 됐기 때문에 이, 이거는 그 이 원래 남아있던 한옥을 그 이 레스토랑 이렇게 바꾼 거예요. 이 두가원, 이제 현대화랑 안쪽에 있는 두가원인데, 어쨌든 이 한옥이라는 걸 가지고 그 새로운 기능을 넣어서 현대 생활에 맞게끔 뭔가 변환시킬 수도 있겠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학고재인데, 어, 이 한옥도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어떤 그런 공간적인 수용, 그러니까 화랑이죠. 화랑도 만들어낼 수 있겠다. 이런 이제 가능성들을 실험하면서 제가 발견했던 것은 우리나라 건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그 문화의 원형질이라고 볼 수 있는 땅의 이해예요. 땅의 이해에서 우리나라 기단이 있죠. 그러니까 건축이 앉히는 기단을 보면 이거는 땅을 이해하는 방식이기도 하고 일본과 중국이랑 굉장히 다른 땅을 이해하는 방식이에요. 땅의 크기도 만들고 그 이 뭐 사람의 행동도 만들고 하는 건데, 어쨌든 저는 그 굉장히 관심 있는 게 이 건축을 만들게 하는 땅을 이해하는 요 그 기단이에요. 보시면 이거는 한옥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우리나라는 흔히 그 이 한옥 창살 이 문양의 전문가들도 많이 익숙해져 있어서 그 창살이 창호가 없으면은 한옥으로 생각을 잘 못하는데, 사실은 창호라는, 창호라, 창호의 문양은 소모품이거든요. 그거 없어도 한옥은 존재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땅을 이해하는 방식들. 우리가 신발을 벗고 안에 들어가서 대청을 밟고 문지방을 지나서 뭐 방 안으로 들어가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외부 마당에서부터 마당을 지나서 내부까지 들어가게 되는 소위 말해서 groundscape죠. 이 groundscape가 한국 문화의 가장 원형적인 건축에 있어서 그 가치를 가지고 있을 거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, 건축이 만들어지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그 땅에서 그 groundscape를 만들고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 모습이 되고, 그 다음에 뭐 풍경을 바라보기 위한 기능을 위한 창이 필요하겠죠. 벽도 필요하고, 그러나 맨 마지막은 굉장히 단순한 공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데 사실은 그 과정은 굉장히 그 복합적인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내 외부 공간의 그 연계들, 그래서 우리는 마당까지도 건축의 일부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러한 하나의 내 외부의 연계, 연계들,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한 것들이 공간으로 쌓였을 적에 우리나라 공간은 어떻게 보면은 일본은 그림자가 지는 곳이 공간이고 한국은 빛이 들어온 곳이 공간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단단한 기단 위에 굉장히 양명한 이런 그 이 공간이 있는 것, 이것이 우리, 우리가 가져야 되는 그런 공간일 것 같다라는 거. 그래서 조금 더 보시면은 굉장히 단단한 바닥에 빛으로 가득 찬 이러한 공간들이 어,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미학적인 공간이 아닐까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여기가 이제 창인데 내 외부의 연계, 소위 말해서 내부와 외부와 마당과 이 경계가 굉장히 애매모호하게 없어져 버리는 거죠. 이것이 아마도, 그리고 이제 풍경으로 열려 있는 이러한 공간들이 어, 지속적인 그 가능성 있는 공간일 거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기단이 중요하다고 했는데, 이 건축물은 어, 네 개의 건축물이에요. 네 개의 건축물인데 네 개의 서로 다른 건축물이죠. 그러니까 어, 뭐 이거는 우리나라 천구백삼십 년대 한옥이고, 이거는 천구백사십오 년도 아프리카에 있던 structure를 가져와 갖고 rebuilt한 거고, 이건 새로운 건축물이고, 이건 renovation 한 건데, 이 네 개의 서로 다른 건축물이 풍경을 이루면서 있을 수 있는 거는 podium, 그러니까 기단이라는 공통적인 언어를 가지고 있어요. 우리나라 옛날 통도사라든가 해인사 같은 경우에도 건축물 이렇게 없애, 빼고 보면은 다양한 기단이 있거든요. 사실은 이것이 한국 건축의 원형인 거죠. 그래서 이 기단을 중심으로 그 위에 뭔가 들어서게 되면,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이 그 축조되는 방식들에 의해서 그 굉장히 대형 그 이런 그 공공건축도 이루어질 수 있다. 이거는 문화재청이랑 같이 진행했던 서대문 형무소인데 아직은 진행이 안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 축, 축조되는 이런 것들, 그러니까 시간의 축적, 장소의 축적, 풍경의 축적, 이런 것들이 잘 보존되는 것이 사실은 도시 환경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원형들이 될 거라는 생각이에요.